안녕하세요. 저는 영상과 설치 작업을 하는 홍기원 작가입니다. 이번에는 기존에 있던 영상과 kinetic 설치 작품과 새로운 신작 영상을 같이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국립생태원의 김수환 박사님과 우리의 환경, 대청호의 환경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습지, 외래 어종이 들어와서 우리 생태계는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 그러한 것을 우리는 어떤 시선으로 바라봐야 되는지에 관한 영상 작품과, 이 베르던이라는 영상의 제목은 생성이라는 한국말로 표현할 수 있고, 이 생성은 니체가 말한 고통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 그리고 고통을 극복했을 때 가장 행복한 쾌락을 느낄 수 있고, 심지어 그 고통은 매우 당연한 것이다. 삶을 살면서 수반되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왜 이렇게 고통스럽지? 나는 내 삶은 왜 이렇지? 라는 질문, 그런 질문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 초기에 시작했던 대청호를 바라보던 그 과거에 수몰이 되면서 아픔과 고통이 있었을 것이다. 그런 기록을 바라보던 시선이 이 니체라는 매개체를 만났고, 그래서 이 니체라는 이 내용을 가지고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라온호에서 이제 탐사를 할 때 수집한 이제 사료인데, 예를 들면은 북극에 있는 빙하 1cm에는 지구의 역사 1000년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약 7000에서 8000m 정도의 깊이까지 타공을 했는데, 그러한 데이터를 통해서 과거에 어떠한 환경이었는지를 알 수 있고, 그다음에 현재 더 나아가서 미래의 환경은 어떠할 것이다 라는 이런 측정, 이런 연구를 하는데, 그런 고기후에 관한 연구를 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대청호 전시가 물, 생태, 그리고 환경이라는 중요한 키워드를 가지고 있었고, 기존 작품 같은 경우는 이 아라온호에서 승선한 기간 동안 촬영된 영상, 그리고 그 기간 동안 또 이렇게 영감받은 작품으로 제작된 kinetic 작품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장 기본적으로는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생태, 환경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곳은 이 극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청호의 담수호이지만 이 극지에서 활동하는 이러한 연구원의 모습들도 굉장히 유사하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또 이 물의 분자를 보시면은 수소 2개, 산소 하나입니다. 그래서 얼음과 물, 액체했을 때 그 이제 보이는 형태는 다르지만은 결국 그 기본은 같고 이 순환의 과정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돌아오죠. 그렇게 봤을 때 그러한 부분에서 보신다면은 왜 대청호에 저 북극에 얼음이 나오지? 라는 질문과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쉽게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